하두리처가 없으니 귀여운 써마를 하겠습니다.
아저씨가 취향인 건가?
아니, 써마는 귀엽지 않지만 써마의 저 big fucking hole은 귀엽다고요. 써마의 big fucking hole은 귀엽다고요.
일어나가지고 한 명 잡으면 진짜 박수 쳐준다. <laughs> 오, 잡았어! 그것도 headshot. 내 쪽으로.
아,
너희 새끼. 딱 걸렸어.
약간 내려갔다.
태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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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봐봐, 나 봐봐, 나 봐봐, 나 봐봐. 고독을 입에다가 던지면 고독한 미식가. 아, 도망가, 도망가.
2, 5.
설하자.
응.
계단만 보는데. 오. 오야.
아니 씨발. 아니 야, 이걸 사선으로 온다고?
아니 근데 이거 반대쪽으로 지나가야 되는데.
따라가면 안 돼. 쟤는 혼자 플레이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야.
오, 뭐야, 어떻게 잡았노?
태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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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서 있어봐.
에이!
방탄 바리게이트는 열 몇 방 때리면 부서지네.
왜냐면
여기 빨핑 저 뭐냐 카피타운 플랜티.
어?
됐어. 저기 깜짝. Nice. 아씨, 몇 개나 던지는 거야.
또 살릴게.
어. <laughs>
아늑한 데에 숨어 있어야지.
어, 거기 있어. 왼쪽에 있어.
그거 이제 성호가 죽고 1대1 상황 됐을 때 이제 그거 넘어지다가 사운드 들려서 걸리는
벤시 걸렸다. A 쪽인 듯?
오!
벤시 내가 깔아둔데 몇
온다.
그들이 온다.
그러면 형도 못 쏘지 않아 근데? 아이, 설마 자칼이 디퓨저를 가지고 있겠어.
가지고 있었다.
그 친구 모르는 것 같은데?
내려와도 돼.
오.
어? 어?
여기 예고?